네, 사울왕의 최후를 불러오게 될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전쟁이 임박해 있습니다. 블레셋은 아벡에 집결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중부지방은 단지파 그리고 에브라임 지파가 땅을 분배받아서 차지했었습니다. 단지파와 에브라임 지파의 그 중간쯤에 아벡이 있는데 이곳은 이제 블레셋의 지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단지파는 블레셋 지경을 온전히 정복하지 못하고 갈릴리 호수 북쪽에 있는 라이스라고 하는 곳으로 옮겨가서 거기를 이제 단이라고 이름을 붙이고 그쪽으로 이주했었습니다. 이 아벡에 집결을 했고요. 이스라엘은 이스라엘 평원의 샘 곁에 집결했다고 기록합니다. 자, 이스라엘은 평원이 많지 않습니다. 나사렛 남부 지중해 연안에 이르는 그 협곡이 이스라엘 평원입니다. 그래서 그 서쪽에는 갈멜산이 있고 오른쪽에는 다볼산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볼산 남쪽에는 사울이 전사하게 되는 길보아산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전장이 펼쳐지는 가운데 블레셋의 왕은 가드의 아기스였습니다. 그리고 블레셋 다섯 성읍의 수령들이 수백 명씩 수천 명씩 인솔해서 전쟁터로 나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블레셋은 다섯 성읍이 대표적인 성읍으로 이루어졌죠. 그 성읍에서 돌아가면서 왕을 하는 것 같습니다. 가사와 아스돗, 아스글론과 가드, 에그론, 이 다섯 성읍입니다. 자, 여기에 이제 가드의 왕 아기스의 뒤를 따라서 다윗도 전장에 따라 들어가고 있습니다. 다윗으로서는 참으로 곤혹스러운 상황입니다. 막다른 골목에 다다른 상황이죠. 자, 그가 어찌 이 블레셋과 함께 자기의 동족인 이스라엘을 칠 수가 있겠습니까? 만일 그렇게 해서 전과를 올린다면은 다윗은 후일 결코 이스라엘의 왕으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받아들여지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상황에서 다윗이 또 이스라엘을 나는 공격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한다면은 아기스로부터 완전히 불신임을 받게 될 것입니다. 추방되거나 사로잡혀서 죽게 될지도 모릅니다. 600명이나 되는 이 많은 부하들과 가족들의 안위가 위태로워지는 절체절명의 순간을 맞은 겁니다. 그야말로 막다른 골목입니다. 자, 그런데 이후에 벌어지는 상황은 하나님께서 그 묘수밖에 없는 바둑에서 참 희한한 수를 쓰면 묘수를 썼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묘수밖에 없는 바로 그 수를 쓰셨다고 밖에는 생각할 수 없는 일이 펼쳐집니다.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은요, 이 블레셋의 수령들이 그들의 왕 아기스에게 다윗에 대해서 이의를 제기하고 나서게 된 겁니다. 3절을 보니까 다윗 일행을 보면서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는 것이냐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자 아기스 왕이 답하기를 이는 사울의 신하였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벌써 여러 해 동안 머물고 있노라. 그가 망명해 와서 오늘까지 나에게 어떤 허물도 보인 적이 없었노라. 이렇게 다윗을 두둔하고 나섭니다. 다윗의 충성심을 의심하지 않고 있는 아기스의 모습입니다. 자, 그러자 수령들의 반응은 그와 다릅니다. 그들은 노하면서까지 적극적으로 다윗을 배제할 것을 요구합니다. 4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그 사람을 돌려보내소서. 왕이 주신 성읍으로 돌려보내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전쟁에 임할 수 없으니 그가 전장에서 갑자기 우리의 대적으로 돌변하여 공격할지 모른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전과를 올려서 사울에게 돌아가서 사울과 다시 화합하면 어찌하려고 하느냐, 아기스에게 이렇게 문제를 제기하는 겁니다. 그들이 춤추며 노래하기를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요 다윗은 만만이로다 하던 바로 그 다윗이 아니냐고 항의하는 겁니다. 이처럼 블레셋을 대적해서 크게 전과를 올렸었던 다윗을 블레셋의 수령들은 똑똑하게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우려를 전하게 되니까 아기스도 더 이상의 명분이 없어졌습니다. 다윗을 계속 중용할 명분이 없어진 거죠. 그래서 할 수 없이 다윗을 돌려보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됩니다. 6절에서 말하기를요, 나는 너의 정직함을 의심하지 않노라. 변함없이 너를 전장에서 사용하고자 하노라. 그러나 수령들이 너를 좋아하지 않으니 나로서는 어쩔 수가 없으니 너는 다시 성읍으로 돌아가도록 하라 명령합니다. 아예. 자, 다윗의 입장에서는 천만다행이 아닐 수가 없죠. 그는 몇 해 전에 침을 흘리면서 미친 사람인 척하고 아기스 왕, 같은 왕인지는 모릅니다. 위기를 모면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이제 연기를 하는 겁니다. 불쾌한 척 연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그런 입장이니까요. 불쾌함을 표하면서 자기가 지금까지 잘못한 것이 없지 않느냐고 하면서 어찌 나를 이렇게 대우하느냐고 항의합니다. 그러자 아기스가 달래면서 거듭 말합니다. 너는 내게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하다. 어쩌면 이렇게 다윗을 믿는지 모르겠습니다. 잘못한 일이 없으니까 그러겠죠. 그렇지만 수령들이 불신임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노라. 새벽에 일어나서 너희 수하들과 함께 즉시 떠나도록 하라 명령을 내립니다.
다윗은 이제 못 이기는 채 하면서 빠져나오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 펼쳐진 겁니다. 그야말로 가슴을 쓸어내리며 안도하는 상황입니다. 꼭 그 길밖에 없는 퇴로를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것이 분명한 상황이죠. 성도 여러분, 돌이켜보면 우리도 다윗처럼 이렇게 막다른 골목에 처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었다면 도저히 헤쳐나올 수 없었던 일들이 많이 있으셨을 것입니다. 어떤 것은 내가 오늘도 똑똑하게 기억하는 일들이었고, 어떤 것들은 또 기억에서 사라지거나 또 미처 깨닫지 못하는 중에 그러한 하나님의 도우심을 많이 입었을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시시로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살아가기 어려운 사람들입니다. 또 오늘도 마찬가지로 우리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도우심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아침에도 겸손히 하나님 앞에서 머리를 조아리면서 주님의 도우심과 지혜를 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반드시 자녀된 우리를 그 길밖에 없을 가장 선한 길로 이끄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사울과 다윗을 비교해 볼 때 상황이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나의 사람됨이 문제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내일 본문이 되겠습니다마는 사울은 아무리 왕이라도, 그의 상황이 왕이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그를 버리셔서 전장터에서 죽게 됩니다. 그러나 다윗은 아무리 이런 막다른 골목과 같은 피할 수 없는 상황이라도 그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는 하나님의 종으로서 여전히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살아가고 있으니까 하나님은 그를 거기서 끄집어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이 다윗의 길로 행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머물러 있으므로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을 입는 사람들 말입니다. 이와 같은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은혜를 허락하실 줄로 믿습니다.